형이 왼쪽. 와, 드론 개잘 걸었어. 씨씨티비야 그냥.
Wszystko w porządku.
아따가 따가 따가.
너 그쪽으로 밴디 돌아갈지 몰라, 조심해.
밴딧 죽어야지 그럼.
뭐지? 빨리 좋아. 나이스.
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뭐야 뭐야 뭐야.
어. 심하오. 왼쪽.
Behind you.
fifteen seconds. ten seconds left. One op four remaining.
Second floor. Second, second, second.
Five seconds left.
형무인.
어, 죽는다. 살았다.
Bomb defusion initiated.
행동, 행동.
Protect the defuser.
드론이 뭐냐. 나이스!
오.
어, 에이스 아니야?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모르겠다.
에이스 같은데?
아, 진짜?
아니야? 아닌 거 알고.
씨.
오, 클러치 개꿀.
씨발. 야, 뒤 두 명, 뒤 두 명.
들어왔어.
그나마 B 두 명, B 두 명. 아, 세 명이다, 세 명.
A에 버 그럴 거야 아마.
Right side two people, 가베이라.
던지려다 실패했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철조망이 부서졌어.
fifteen seconds left.
그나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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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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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쪽이야, B야.
One Op four remaining.
매브릭, 매브릭. 카크 매브릭.
매버릭 아 누워있다.
Five seconds to go.
그쪽에 매브릭.
오씨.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오.
아, 메모리였, 메모리였구나. 어디서 만나 했네.
난 안 깼어.
나도 안 깼는데?
깨진 거야, 그냥?
상대가 깼나?
그냥 깨질리는 건데?
하나 컷. 핑계 있던 거야.
뭐 확인.
뭐지?
그리고 일 층 주방 쪽에 바리게이트 깨지는 거 들렸다.
어?
일 번.
성재야, 그 아래다가 그거 터뜨릴 수 있냐? 였다가 그거 뻥.
하나 더?
아니 아니 그거.
쟤네 아웃풀 존나 많네.
아, 일라 미친.
야, 러버매디 뭐야, 이거?
어?
아니, 아까부터 서버가 좀 에반데. 엘라 일 층 있었어요.
진짜 이 게임은 서버가 반이다.
나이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하나 그쪽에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엘라 일 층에서 올라오는 중일 거야? 하나 피아노 있나봐요. 프로스트 피아노인가 봐.
야야야.
프로스트 다운, 프로스트 다운.
프로스 다운, 프로스 다운.
fifteen seconds remaining.
성준이, 성준이 튀어나왔다.
죽여, 그거 빨리 죽여, 죽여, 죽여. 성준아, 죽여.
예?
튀어나왔다니까?
어, 죽여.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
나이스!
아.
오!
<laughs> 뭐야?
Op four eliminated.
시체 아니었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니야.
흰밴 오른쪽에 하나, 기둥 뒤에 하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너 디퓨저 챙기는 거야, 이러.
내가 이따 설치할 때 되면은 지금.
이거 지금 못 들어오면 일 층 뚫어야 돼.
이거 컷.
컷 확인.
뭐야?
아, 씨, 타이밍 봐라.
님들 해킹함.
이
오.
와.
이 층에 누구 있나?
코더, 아니, 트로피 이거, 트로피 이거.
한번 넘어가줌.
방패를 깔아놔.
두 명, 두 명, 따고 들어와서 거점 먹고. 오케이, 계획대로. 어디야? 아, 뭐야. 주방 이거.
Biohazard container located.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시즈?